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들 뭐 아침 시간에 좀 바쁘시죠? 또 출근하실 분들도 많을 텐데 또 뭐 아침 일찍 식사하시고 또 출근길에 여러분들에게 또 뭐 재밌는 소식, 흥미로운 소식이나 기쁜 소식들을 전달해야겠죠. 소식 중에는 뭐 다양한 소식들이 있어요. 삼성에 대해서는 많이 있는데 이왕이면 삼성, 오늘 보니까 투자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좀 많이 있어요. 투자를 해야지 돈을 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요즘 같은 시대에는 그냥 가만히 안주하버리면은 그냥 뒤처지는 거예요. 그냥 박살납니다, 결국은. 워낙 요즘은 기술이 워낙 급격히 발전하다 보니까 이 빨리빨리 도달하지 않으면은 금방 뒤에 치고 들어와요. 금방 후발주자들이 금방 따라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상 1등은 긴장을 해야 돼. 긴장하면서 계속 무한히 노력을 해야 돼요. 안 하면은 2등이 금방 따라잡아요. 또 뺏기고 뺏기고. 그다음 무한 경쟁 시대다 보니까 정말 1등 제가 볼 때는 가만히 있을 수 있으면 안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그냥 계속 연구 개발해야 돼. 계속 연구 개발하고 R&D 하고 투자하고 그렇게 해야지 1등 해야 돼요. 초격차 전략을 안 하면은 계속 따라옵니다. 힘듭니다. 힘들어. 그러다 보니까 참 기업 하시는 분들 보면 존경스러워요. 저는 항상 존경스럽고 진짜 어떻게 보면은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 분들 보면은 참 승부욕도 강하고, 특히 우리나라 삼성이 이런 거 잘하잖아요. 엄청 열심히 잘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1등 그 기업을 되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러분들. 특히 직장생활에서도 그렇고 뭐 사업하는 사람도 그렇고 그 사업에서 살아남으려고 얼마나 부단히 노력을 해요. 영업도 해야지, 어? 뭐 제품도 좋게 만들어야지. 참 할 게 한두 개 한두 개가 아니죠. 하여튼간 삼성전자 우리는 참 어떻게 보면 복 받은 거예요. 이런 좋은 기업을 알게 되었고 또 투자도 하게 되니까 더욱더 믿고 신뢰가 가는 거죠. 투자하면은 또 삼성에서 알아서 돈 잘 벌어주니까 또 그에 못지않게 또 환원도 해주고, 환원해주면서 이제 배당을 주잖아요. 배당금 따박따박 받고, 그 돈 가지고 다시 재투자하고 기회 되면 소고기 사 먹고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좋은 기업에 여러분들 투자를 안 할 리 없죠. 해야죠. 마다할 일이 없습니다. 특히 보니까 반도체 EUV 투자에 삼성이 이제 TSMC보다 앞섰다, 뭐 그런 얘기가 나와요. EUV 상당히 중요하죠. 아직까지는 이제 초미세 공장에는 EUV가 필요하니까. 그래서 이제 삼성이 더 많이 투자를 하는 것 같아요. 현재 심층 분석으로 보면은 ASML이 한국 판매 비중 44%고 대만이 43%래요. 우리가 44고 대만이 43%. 1분기에 한국 러브콜의 영업이익이 225%가 증가했다. 그리고 반도체 쇼티지의 장기화 전망이 계속 이어지겠죠. 미국 투자 앞둔 삼성 장비 확보에 올인한다. 뭐 이런 글들이 좀 나오기 시작해요.
다시 얘기했지만은 반도체 그 미세 공정의 이제 핵심이 뭐냐면은 공정의 핵심은 극자외선 EUV 노광 장비 확보예요. 확보. 지난 1분기에 삼성전자 등 한국 업체들이 대만 TSMC보다 한 발 앞서 나간 것으로 나타났대요. 워낙 대만 TSMC가 많이 하다 보니까 우리가 부지런히 나서지 않으면 뺏기겠죠. 물건도, 물량도. 반도체 쇼티지 대란이 생산 장비로도 번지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평택 제3공장과 미국 신규 투자를 준비 중인 삼성전자는 반도체 장비 수급에 더 몰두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어요. 네덜란드 반도체 장비 업체인데 이게 ASML, 참 이 업체는 진짜 알면 알수록 매력 덩어리예요. 보면은 슈퍼올이에요. 슈퍼올. 갑보다 더 강한 슈퍼올이요. 실적 발표를 했어요. 21일 날, 20일 날 실적 발표했는데 1분기 매출액이 엄청나요. 5조 8,700억, 5조 8,700억. 야, 응? 이것만 만들어도 참 이렇게 나올 정도 대단한 거죠. 영업이익이 1조 8천억이에요. 1조 8천억. 대단하죠. ASML 실적에서 주목할 점이 이제 매출액 중에 한국 판매 비중이 44%예요. 이게 44%가 한국이다. 대만은 43%고. 그 결론은 이 두 아시아가 <laughs> 87%예요. 87%. 대만, 중국이 거의 싹쓸이 하는 거예요. 거의 대부분은 이 EUV 장비를. 뭐 미국이나 유럽은 아예 뭐 엄두도 못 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ASML은 첨단 미세 반도체 제조에 필요한 아까 말한 것처럼 EUV 노광 장비를 세계에서 독점이에요. 독점 생산 업체로 글로벌 반도체 공룡 기업들을 고객사로 두고 있죠. 그러니까 사업을 하려도 이런 거 해야 돼. 독점 사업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돈을 버는 것 같아요. 지난해 4분기에는 파운드리 그 1위 기업 TSMC가 있는 대만 매출 비중이 39%로 한국이 31%였어요. 그래서 앞섰는데 1분기에는 한국이 대만을 역전한 것이다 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재용 부회장이 지난해 10월에 직접 갔어요. 네덜란드 가가지고 ASML 본사 방문해서 삼전이 장비 확보에 공을 들인 결과로 이제 분석된다고 합니다. 계속 울고 짜야지 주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가만히 있으면 안 줘요. 그 반도체 공룡 기업들이 러브콜에 ASML 1분기 영업이익도 전년 대비 무려 225%나 급증한 겁니다. 225%. 엄청나죠? 응? 영업이익이 그렇게 증가하면 여러분들 혹시라도 반도체 관련 업체 만약에 선택한다면은 딴 거 하지 말고 ASML을 투자하세요. <laughs> 특히 해외 기업은 제가 볼 때 ASML이 가장 매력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치열해지는 그 반도체 장비 확보 전쟁에서 한국 기업들은 속도를 높이고 있어요. 그래서 ASML에 앞서서 글로벌 반도체 장비 생산 1위 기업이 있어요. Applied Materials라고 AMAT라고 합니다. 그 기업도 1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한국 매출 비중이 25%고 대만이 23%예요. 그러니까 두 나라가 그냥 한 절반은 가져가는 거예요. 한국, 대만이 싹쓸이 하는 거예요. 대만. 지난해 4분기에는 대만이 한 33%, 한국이 12%였는데 이제 한국의 기업들이 투자액이 급증한 거죠. 두 배로 확 뛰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AMAT는 반도체 원판 위를 정밀하게 깎아내 회로를 만드는 그 식각 장비를 비롯해 가지고 그 반도체 설비를 다수 생산하는 기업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삼성전자 DS 부분 핵심 관계자가 미국 본사를 찾아가기도 했습니다. 미리미리 장비 확보해야겠죠. 그래서 반도체 쇼티지 현상이 이제 반도체 장비로 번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국 반도체 기업들은 이제 설비 확보에 올인을 해야 합니다. 올인. 올인 안 하면 안 돼요. 뺏기면은 막 못 만듭니다. 그래서 삼전의 경우에 전에 언급했죠. 평택 제3공장 P3 물론이고 곧 위치가 결정된 우리 미국 신규 공장 텍사스 쪽으로 갈 겁니다. 그쪽 들어가는 장비들을 확보해야 돼요. 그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반도체 수요가 급증하는 상황에서 핵심 공정 장비를 선점하는 업체들이 생산 우위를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런 겁니다. 결국 그거죠. 핵심 장비가 있어야지 반도체 만드는 거니까 우위를 가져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칩 메이커들은 필요한 장비 수급에 더 집중할 것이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아, 대단합니다. 대단해. 지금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 투자를 해야지 앞으로 더 먹고 잘 살 수 있습니다. 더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고요. 결국은 반도체 EUV 투자, 삼성이 TSMC 앞섰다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좋은 소식이 많이 들릴 것 같아요. 들릴 것 같고 여러분들 삼성 많이 응원해 주시고 열심히 투자합시다. 이상 EUV 투자 관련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